20절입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네. 주일에 좀 복음에 대해서 나누려고 생각을 했는데 그거보다 좀 긴급한 것들도 있다. 제가 복음 청년회 처음 시간에 지금 우리의 어떤 이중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죠. 정말 주님을 위해서 죽기는 하겠는데 큐티는 힘든 이제 이런 이제 이중성. 근데 주님을 위해서 죽겠다고 하는 고백이나 이런 게 거짓말이냐? 그렇지도 않아요. 다만 정말 주님을 위해서 죽고자 하는 그런 마음과, 근데 내 삶의 작은 부분 하나도 내가 변화시킬 수 없는 요 간격을 우리가 어떤 훈련이라든지 이런 것으로 메꿔 나가야 하는, 다시 말해서 꿈을 꾸는 것을 멈추지도 말아야 되지만, 그리고 다른 한편으로 그 꿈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그 과정의 지루함을 또 견뎌내야 되는 이 두 가지가 청년회 때 반드시 필요합니다. 에베레스트 산을 가려면 텐트가 필요하겠어요? 식량이 필요하겠어요? 식량이. <laughs> 왜? 텐트와 식량 중에 뭐가 더 필요하냐라고 물으면 대답할 수가 있겠지만, 뭐가 필요하냐라고 할 때 우리는 자꾸만 우선순위의 함정이라고 불러요, 이거를. 둘 중에 더 중요한 것만 선택해 가다 보면 될 거라고 하는, 그러면 되게 성공적인 삶과 이런 걸 살 수 있다라고 하는 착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선순위만 제대로 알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텐트와 식량 중에 어떤 게 더 우선인지 참 정하기도 어렵지만, 예를 들어서 텐트가 더 우선이라고 하더라도 텐트만 가지고는 에베레스트 산을 갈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선순위만 가지고서는 효과적이고 성공적인 삶을 살 수가 없어요. 이게 아마추어의 삶이죠. 아마추어는 어때요? 최선을 다하면 돼요. 왜요? 내가 걔 경기 본다고 돈 낸 게 아니거든요. 옛날에 우리 테니스 선수 중에 테니스 치다가 발바닥 까져가지고서 그 뭐죠? 탈락이 아니라 스스로 그만두는 걸 뭐라고 그러죠? 기권. 어려운 단어. 기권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아마추어들의 경기라면 우리 아들이 실력은 있는데 발바닥이 까져가지고서 아쉽게, 그건 아쉬운 거예요. 왜요? 아마추어니까. 근데 프로라면 상대방이 공을 이쪽으로 줘서 이쪽으로 갔어요. 발바닥에 무리가 갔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상대방 뛰도록 저쪽으로 줘야 되죠. 그래서 상대방이 뛰어가지고 상대방 발바닥이 까지도록 만드는 것까지가 프로예요. 그냥 우리가 그냥 아유 애는 착해, 이걸로 그냥 아유 착하대 뭐 이렇게 해가지고서 그냥 마치려고, 예? 우리의 삶의 어떤 평가가 그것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식량이랑 텐트를 둘 다 지고 갈 정도가 되어야 에베레스트 산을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 에베레스트 산을 꿈꾸고 있다면 이 두 가지를 다 들고 갈 수 있는지, 그것도 밥 조금씩만 먹어야지 식량을 조금만 싣고 갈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이게 이제 훈련이죠. 이 훈련이 여러분의 어떤 정말 하나님을 향한 사랑, 내가 이렇게 살고 싶다, 이런 어떤 소원이 에너지가 되어서 이게 나의 삶을 쳐서 복종시키는 것으로 전환되지 못한다면, 그건 이제 꿈이에요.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1조 원짜리 재산을 갖고 있는 할아버지, 그 할아버지한테 가서 할아버지 나랑 인생 바꿀래요 하면 그 할아버지가 인생 안 바꾸겠냐고요. 와, 스물 몇 살이야. 산만큼 살아도, 민서가 산만큼 살아도 내 나이가 안 되잖아요. 얼마나 좋아. 어? 이룬 게 없어도 스물 몇 살이라는 것 때문에 80 먹은 할아버지에게는 너무너무 바꾸고 싶은 거예요. 근데 뭐예요? 우리는 1조 원이 넘는 재산, 80 할아버지의 <laughs> 1조 원이라고 하는 현실보다는 우리는 이제 스물 몇 살이라고 하는 아직 실현되지 않은 가능성들이 있죠. 우리의 가능성의 장점은 가능성이 있다는 거고요. 그 단점은 그게 가능성이라는 거예요. 그 가능성은 현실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청년회에서 말씀, 교제, 기도, 증거, 그리고 예배 이런 것에 대해서 마땅히 어떠해야 되는 것을 배우겠죠. 그리고 지금 현재 내가 그것을 하고 있느냐, 할 수 있느냐, 요 세 가지예요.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할 수도 있고 하고 있으면 행복해요. 이 간격이 좁을수록 전도 해야 되죠. 근데 지금 할 수 있고 또 하고 있다면 굉장히 뿌듯한 삶을 살 수 있죠. 근데 해야 된다는 건 아는데 지금 맞닥뜨려 놓으면 무슨 말부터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하고 있지도 않고 우리가 이 간격들을 줄여가는 그런 훈련들을 청년회 때 마땅히 해야 합니다. 젊어서 멍에를 매는 것이 좋다고 말씀하세요. 세상의 가르침과 다르죠. 이 젊음의 때는 멍에를 매기에 좋은 때예요. 남들이 여러분에게 왜 이걸 못해? 라고 뭐라고 이래라 저래라 말하거나 하는 게 기분 안 나쁜 때예요. 나이가 좀 들잖아요? 그러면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게 기분이 되게 나쁘고요. 또 하나, 더 이상 이래라 저래라 하지 않는 때가 와요. 그러면 그 행동거지나 이런 거를 내가 나 스스로를 이렇게 돌아봐야 되고 되게 피곤한 거예요. 지금 이래라 저래라 하는 사람들이 있고 이래라 저래라 말을 해주고 하는 것이 기분 나쁘지 않은 이때 우리들의 그 삶을 이래라 저래라 하는 사람이 없어지는 그때 내가 지금 이렇게 행동하면 되지라고 생각하는 그게 실제로 그렇게 행동하면 되는, 그렇게 말하면 되겠지, 이런 상황 이렇게 얘기해주면 되겠지, 이런 사람에게는 이런 얘기가 필요하겠네라고 마음에 떠오르는 대로 말을 하는데 그게 그 사람에게 되게 적당한 말이 되는, 이게 그 성숙함이죠. 근데 저는 이제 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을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게 이 모든 훈련들이 이 중심 되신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에 묶여 있지 않으면 완전 율법이에요. 아무도 말 못해요. 전도 해야 되겠지. 해야 할 수 있어? 하고 있어? 이렇게 하기 시작하면은 그 동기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이것은 굉장히 숨막히는 율법이 될 수 있습니다. 중심 되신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전제가 없이 이 훈련들을 해나가려고 할 때 지치기도 하고 그리고 엉뚱한 열매들이 맺혀지죠. 기쁘지 않아요. 그리고 기쁘지 않은 것이 우리 삶에 이루어지지도 않아요. 그럼 이루어지지 않는 삶 때문에 어때요? 교회 와서는 이루어지는 척을 해야 되고 또 꾹 참고 기쁘지 않은데 할 수 없이 한 거잖아요. 그러다 보면 어때요? 안 하는 사람 되게 정죄해요. 이게 바리새인들의 모습이죠. 그러면 이제 교회는 되게 숨막혀져요. 암송 체크하고 암송은 되게 잘해요. 근데 암송 안 하는 사람에 대해서 암송하니까 이렇게 좋은데 너는 그걸 왜 안 하니? 이런 안타까움이 아니라 나는 좋아서 하는 줄 알아? 하면서 막 <laughs> 암송 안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되게 정죄하고 정죄 안 받으려는 게 동기가 돼서 암송을 하고, 그래서 암송은 하기는 하는데 심지가 견고한 자를 아, 왜 이렇게 심지 하면서 막 평강에 평강하도록 그 인도하시는 건데 평강이 그 말씀을 배우느라고 평강이 깨지고, 응? 이런 모순 덩어리가 수 있고 흥이 안 나요. 신바람이 안 나요. 그러면 이제 억지로 공부시키는, 우리 아들들을 억지로 공부시키려고 하는데 효율이 정말 한 20%는 나오려나? 억지로 하는 것에 대해서. 그래서 여러분 마음의 그 중심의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동기, 그리스도의 사랑의 강건하심, 이것이 필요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우린 이 말을 자꾸만 그리스도께서 나를 대신해서 죽으셨다는 말로 바꾸려고 해요. 함께 죽었다고 말씀하시죠. 자, 함께와 대신 어떤 차이가 있죠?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 함께 사는 거고. 그러니까 이 연합의 원리가 단지 그냥 그리스도가 나를 대신해서 죽으셨으니까, 자, 빚쟁이가 너의 빚을 갚았어. 그럼 넌 빚이 있어 없어? 이런 이제 논리가 돼버리기 시작하면 논리적으로는 구원을 받았는데 내 마음의 감정이나 이런 것들이 그리스도와 연합된 적이 없는 거죠. 기쁘질 않은 거죠. 주의 말씀 받은 그날 막 이 가사만 해도 막 그 시절의 그 감격, 그 고민과 막 이런 것들이 난무하다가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놀랍도다. 이게 그냥 공감이 되고 그게 에너지가 되고 다시 나의 원위치로 돌아가게 만드는 그런 게 없다면 이론적으로 구원을 받았을지 몰라도 죄사함의 원리를 배웠을지는 몰라도 죄사함을 받은 건 아니죠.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여러분, 산다는 게 뭐죠? 살아있는 사람과 죽어있는 사람의 가장 큰 차이, 감각입니다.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어있을 때, 그리고 의에 대해서 죽어있을 때, 성경에 말씀하시죠? 의에 대해서 죽어있을 때에는 우리가 의로움에 대해서 죽어있었어요. 감각이 없었어요. 학교에서 아이들한테 가정통신문 나눠주면 이것들이 그걸 제대로 넣질 않잖아요. 그래서 막 펄렁거리면 떨어지고, 그럼 펄렁거려서 두 개가 떨어졌어요. 야, 이거 엄마가 따들었는데 네가 왜 그걸 주워? 그럼 얘가 이거를 억지로 줍는데 어떻게 줍냐 하면 자기 게 밑에 깔려 있거든요. 그러면 두 개를 집어다가 하나는 또 다른 애한테 주면 좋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렇게 해서 억지로 해가지고 그 밑에 것만 빼느라고 더 힘들어. 답답해가지고 그 위에 거랑 같이 좀 해가지고서 하지 그러니 라고 했더니 동그랗게 뜨고, 왜요? 그러니까 의로움에 대해서 아무런 의무감이나 감각이나 이런 게 없는 거예요. 그 의에 대해서 죽었을 때 우리가 의로움에 대해서 주일에 교회 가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감사하는 것에 대해서, 주일 오전을 내가 그렇게 쓰는 것에 대해서 믿기 전에는 아무런 의무감도, 내가 그걸 오늘 안 했구나라고 하는 그런 부담감도 전혀 없죠. 반대로 왜 저렇게 살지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게 죄에 대해서 살아있고 의에 대해서 죽어있을 때 우리의 감각입니다. 그럼 반대로 지금 의에 대해서 살아있고 죄에 대해서 죽은 우리라고 말씀하실 때 우리가 그 부분에 대해서 감각이 없는가? 아직도 죄가 꼼지르면, 이렇게 찝쩍거리면 그것에 대해서 내 속에서 맞아. 하나님이 이 모든 걸 다 못 먹게 하셨어? 맞아. 그럼 우린 뭘 먹고 살라고? 하면서 우리 속에서 이 사탄의 말에 대해서 맞아, 맞아. 문 열어줄게 하고서 이제 문을 여는 우리의 감각들이 있죠. 성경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고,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시죠. 육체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어요. 참 지금은 희미한 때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을 보여주면 믿겠다고 하지만 보여주는 순간 믿어짐과 동시에 소멸되겠죠. 우리가 뭘 견딜 수 있어요?
우리가 여름과 겨울의 온도차가 얼마예요? 기껏해야 60도잖아요. 그 60도도 못 견디는 몸이에요. 난방해야 되고요. 옷 입어야 되고요. 막 춥네 덥네 막 이러는 몸을 가지고서 하나님을 견딜 수가 없죠. 지금 하나님에 대해서 되게 희미하게 볼 수밖에 없는 때예요. 또 신분적으로 보면 죄를 알지도 못하시는 분의 의로움을 받았잖아요. 우리는 죄 용서받은 의로움이 아니에요. 너 죄 있었지? 하지만 용서해줬어. 잊지 마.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죄를 알지도 못하시는 분의 의로움을 우리가 받았단 말이에요. 하지만 우리 속에 내가 주인이고자 하는 속성은 조금도 약해지지 않은 이 두 가지 상태가 공존하는 것. 이게 우리가 육체 가운데 사는 거죠. 우리는 한동안 이 육체를 입고 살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이 60조 개 내지 100조 개의 세포는 그 세포 하나하나가 이기적이에요. 안 죽으려고 해요. 조금이라도 춥거나 조금이라도 덥거나 조금이라도 간지럽거나 하면은 그걸 해소하려고 합니다. 이런 육체 가운데 우리가 한동안 살아야 하는데, 그럼 이 육체 가운데 사는 동안 이 양쪽에 끼어 있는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내가 무엇으로 사는가? 그것이 나죠. 내가 무엇으로 아침에 조금 일찍 일어나게 되는 게 뭐 때문인가? 무엇이 나를 동기부여시키는가? 해야 할 일을 안 하게 만들 수 있는 건 뭔가? 응? 아무리 상사가 기분 나쁘게 해도 아우, 너 상사 때문에 못 다니겠어요. 1,000만 원 더 줄게. 그럴까요? 돈이 동기부여가 되는 거죠. 돈 그 1,000만 원 정도면은 충분히 참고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돈 주시진 않죠. 뭘 주셔요? 족히 비교할 수 없는 영광을 나중에 주셔요. 소망으로, 믿음으로. 그 간격을 커버해야 되죠. 여러분이 암송하려면 시간을 따로 내야 돼요. 초치기 한 거 다 티나요. 여기서부터 해가지고서 어렸을 때부터 다녔던 사람들은 69절은 이제 좀 익숙해가지고서 여기서부터 시작하면은 한 조기쯤 앉아가지고는 그냥도 하더라고.
근데 그런 거 말고 정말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한 동기로 이런 일들을 하려고 할 때 우리가 지금 현재 쓰고 있던 시간들 이것대로 쓰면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렇게 책장 정리를 할 때 하나 빼고서 넣고 요거 빼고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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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고 괜히 잠줄이고 이래가면서 하면은 오래 못 가요. 근데 어떻게 해야 돼요? 책을 다 빼. 그 다음에 제일 먼저 넣어야 될 것들을 넣고 그 다음에 넣어야 될 걸 넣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얘네들은 어디다 넣어요? 못 넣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는 유튜브를 켜기 시작하면서부터 벌써 이제 시간들을 사용하기 시작하고 돈하고 시간은 계획되지 않으면 반드시 허비되게 돼 있어요. 여러분 로또 되면 되게 잘 살 것 같죠? 그죠? 근데 예상치 못한 그런 횡재를 만나잖아요? 그러면 이걸 어디다 써야 될지에 대해서 굉장히 낭비하고 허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관리해야 돼요. 모니터해야 되고 마치 수능 1등급을 올리기 위해서 시간 스케줄을 우리가 관리하는 것처럼 이 훈련이라는 말이 여러분에게 뭔가 이렇게 파이팅을 만드나요? 아니면 훈련, 일어나요? 파이팅이 좀 생겼으면. 못 만드는 사람들도 그 고통을 통해서 내 몸이 내 거구나라는, 저도 이해는 못해요. <laughs> 근데 이게 내 몸이 내 거가 된 것 같은 뭐 그런 그 쾌감이 있다고 하는데, 훈련이라고 하는 거, 그래서 마땅히 해야 될 것을 할 수 있고 하고 있는 그것이 일치되는 이런 것의 기쁨이 우리들의 훈련의 동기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들을 믿는 믿음, 킹제임스 버전에 보면 아들의 믿음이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그 아들이 신뢰가 되느냐는 거죠. 나를 사랑하신 분이고 위하여 나를 위해 죽으신 그 아들, 그 아들에 대한 믿음, 그 아들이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것에 대한 믿음, 이것이 동기가 됩니다. 아침에 30분 일찍 일어나려면 죽을 것 같죠? 그걸 요구하는 하나님 죽이실 것 같죠? 그죠? 그때 좋으니까 하라고 하시겠지 라고 하는 게 동기가 돼야 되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려고 하지 마시고 저녁에 일찍 주무세요. 응?
저녁에 늦게 자면서 여러분이 뭐 10대 초반도 아니고 이제 여러분도 다 꺾어진 40이잖아요. 안 돼요, 이제. 저희가 볼 때는 시간과 돈, 이게 여러분의 가치관이에요. 시간과 돈이 어디에 쓰이는지를 보면 그게 여러분의 그 생각이고 가치관이에요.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렇게 살았어 라고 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지금 우리 하루하루는 다 진검승부예요. 그러니까 그것에 스스로 속지 마세요. 나는 원래 이러한 생각과 이러한 주님을 위해서 죽기도 하고 막 옥에 갇히기도 하고 막 이게 진짜 나야 라고 생각하는데 한시 동안도 깨어있지 못하는 것, 이게 우리들이라는 거죠. 아들의 믿음은 어떤 거죠? 십자가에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외쳤는데 그 외침에 대해서 이렇게 철저히 외면하시는 아버지. 근데 그 아버지에게 내 영혼을 의탁하죠. 예수님께서. 이게 아들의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그냥 믿어지는 거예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떠한 것을 요구하시더라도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드리라고 하시더라도 뜻이 있으시겠지. 종은 많습니다. 종 만드는 거는 어렵지 않아요. 지금 교회가 뭐 이렇게 어렵게 하는 거 지금 구원을 만약에 담보로 해가지고서 니네 그런 식으로 해서 구원 받겠어? 적어도 70% 이상은 해야지? 이렇게만 해도 주일을 빠져? 두 번을 빠져? 세 번 빠지면 가능성 없다. 이렇게 하면 이거를 믿어지게만 할 수 있으면 아유 교회 사람 모으고 11조 너 얼마 냈는지 싹 써가지고서 발표하고 감사헌금 하면은 그거 주보에다 실어주고 이러면은 충분히 하게 할 수 있어요. 삼성전자에서 지금 하게 만드는 그 헌신들을 하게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으로 하는 것이냐. 믿음으로 하지 않는 것은 죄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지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주님의 하나님의 종이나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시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신부로 부르시죠. 신부를 대하는 것은 종이나 백성을 대하는 것과는 다른 거예요. 종 뽑을 때, 옛날에 노예들 뽑을 때는 어때요? 이빨부터 봐요. 이 해봐. 이 튼튼하네. 이걸로 뽑고, 백성을 뽑을 때, 뭐 귀화할 때, 그래도 의사인데, 의사면 우리나라의 백성이 되면 우리나라에 도움이 될 것 같고, 이걸로 뽑을 수 있잖아요. 신부는 다르다고. 우리가 목표로 가야 되는 거는 신부죠. 하객들 중에 네가 옷이 제일 예뻐. 칭찬 같죠? 당연하지. 내가 신부인데. 신부가 하객 중에 제일 옷을 잘 입었다고 하는 건 신부에게 있어서는 칭찬이 아니에요. 우리들의 삶의 목표와 이거, 동기와 이거는 그냥 그렇지 않은 삼성전자를 뭐 어쩌고 하면서 거기에 다닌 사람도 이렇게 헌신한다. 비교하지 마세요. 삼성은 돈 주니까 다니는 거예요. 그것이 동기가 아닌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이것이 내 삶의 동기가 되어서 일찍 일어나고, 그리고 일찍 일어나지 못한 경우에 어때요? 내가 그 체크리스트에 체크를 못했다는 아쉬움이 아니라 그 주님과의 교제에 대한 아쉬움이 있는, 그래서 함께 죽고 함께 살고, 그래서 참고 선을 행하면 영생으로 갚으시고, 이것이 모든 훈련의 동기가 돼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훈련으로 시작해갖고 굉장히 사나워지는 경우들을 많이 봐요. 나는 하는데 왜 너는 안 해? 이게 이제 동기가 되고, 그래서 막 서로 전화를 하면 왜 안 나왔냐고요? <laughs> 하면서 그 뭔가 피의식을 가지고서 그 전화를 서로가 받게 되고, 그러니까 교제도 안 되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못 박히려고 애를 쓰라는 게 아니라 못 박혔다고 말씀하시죠. 그것이 여러분에게 신뢰가 되고, 그래서 정말 그리스도 이 육체를 입고 사는 동안 내 삶의 동기, 그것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하여 죽으신 그분의 사랑이 동기가 되고, 그분의 사랑에 대한 신뢰가 동기가 되는 것. 이것을 좀 맨 밑바탕에 깔고, 훈련은 좀 훈련답게 하는 거예요. 말씀 두 구절씩 외우는 거 있죠? 와, 이 표정들 봐. 난생 처음 듣는 듯한 표정들. <laughs> 학교 학생들이랑 똑같아요.
69절 한 구절, 그리고 그 교회에서 하는 거 한 구절 있죠? 그거를 여러분이 외우는데 도움이 되게 하기 위해서 지난주 거랑 이번 주 거랑 해서 네 구절을 하려고 해요. 이렇게 좋아해. 어? 그래서 준명이, 오, 찬우가 좋아하는 거는 이제 자기는 안 해도 된다는. <laughs> 군대에서도 다 핸드폰 준다니까. 마음이 있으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젊음의 시절의 가능성으로 되어 있는 것들을 우리가 하루하루 그 현실로 만들어가는 이러한 청년의 시간이 되고, 다만 그 시간들을 채워갈 때 우리의 동기가 뭔가 계속해서 돌아보고, 그래서 정말 중심에 그리스도가 되시는가, 그리스도가 이 바퀴를 돌리는 어떤 원동력이신가 라고 하는 것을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희 속에 선한 것이 없습니다. 주님께서 저희들 마음에 선한 것을 심으시고 거룩한 영, 성령을 마음에 주심으로 비로소 하나님에 대해 감각이 생기고 의로움에 대해 감각이 생겼습니다. 사형에 해당하는 죄를 지을 때 마땅한 두려움이 생겨 저희의 발걸음을 멈추게 하십니다. 주께서 이 청년의 때에 채워야 할 것들을 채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되 중심 되신 그리스도께서 저희 삶의 동기가 되어 주셔서 하루하루 주님이 저희 삶을 통해 표현되고 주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